눈가주름과 눈밑주름의 치료가 어려운 이유는 얼굴의 다른 부위들은 피부의 두께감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각종 주름, 탄력과 관련된 레이저 시술들이 많이 발달을 했지만 눈 주변은 특히 주의가 필요하므로 다른 얼굴의 주름에 비해서 잡기 어려운 부위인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심현철입니다. 나이는 눈가주름과 눈밑주름에서 보인다는 말이 있습니다. 실제로 얼굴 전체적으로 피부관리가 잘 돼 있어도 눈가주름과 눈밑주름이 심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면서 점차적으로 심해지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눈가주름과 눈밑주름에 대해서 살펴보고 어떠한 치료 방법들이 있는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전체적으로 주름 관리가 잘 되신 분들도 눈가주름과 눈밑주름은 잘 관리가 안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 이유는 바로 눈 주변의 피부의 해부학적 특징 때문입니다. 눈가 눈밑 조직은 첫 번째, 신체 피부 중에서 두께가 가장 얇습니다. 또한 두 번째, 평생 움직이고 깜빡거리는 움직임을 합니다. 세 번째, 피지 분포가 적어서 쉽게 건조해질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이유들 때문에 눈가 눈밑은 주름이 잘 생기고 동적인 움직임 때문에 생기는 첫 번째 표정주름뿐만 아니라 가만히 있을 때도 실금처럼 생기는 두 번째 잔주름이 잘 생기게 됩니다. 눈가주름과 눈밑주름의 치료가 어려운 이유는 얼굴의 다른 부위들은 피부의 두께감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각종 주름, 탄력과 관련된 레이저 시술들이 많이 발달을 했지만 눈 주변은 피부가 제일 얇고 신체 중에 정말 중요한 안구가 바로 그 아래 붙어 있기 때문에 눈 주변은 특히 주의가 필요하므로 다른 얼굴의 주름에 비해서 잡기 어려운 부위인 것입니다. 자, 그럼 눈가 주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영어로는 crow's feet, 까마귀의 발과 같다는 말입니다. 눈 주변의 눈 둘레근에 의해서 생기고 눈가에 이 까마귀의 발 같은 형태의 주름이 생기는데 사람에 따라서 모양이 각기 다릅니다. 한 줄로 길게 연결된 분들도 있고 위쪽으로 뻗은 형태, 아래쪽으로 뻗는 형태, 위아래로 광범위하게 나타나는 형태 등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눈가주름은 어느 정도 있는 것이 사람을 웃는 인상, 너그러워 보이는 인상을 가지게 하기 때문에 뒤에서 언급하겠지만은 너무 과하게 교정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피부 노화로 인한 콜라겐 감소로 인해 피부의 탄력도의 감소가 주된 원인입니다. 눈밑 주름의 정의가 사실 좀 애매한데, 어, 눈밑에는 주름처럼 보이게 하는 많은 현상들이 있습니다. 피부 노화로 인한 눈밑의 잔주름도 있지만 눈밑에 눈물 고랑이 깊은 경우에도 눈밑 주름이 심해 보이고, 눈밑 지방에 의한 돌출이 있는 경우에도 그 위아래로 눈밑 주름이 심해 보이고, 건조하고 색소 침착이 있는 경우에도 눈밑 주름이 심해 보이기 때문에 다른 이유들에 대해서는 제 예전 다크서클 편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고, 이번 영상에서의 눈밑 주름은 피부 노화로 인한 눈밑의 작은 실금처럼 보이는 잔주름에 대해서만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눈밑주름은 첫 번째 눈 안쪽에 세로 방향의 주름이 있고, 두 번째 눈 밑쪽의 주름, 특히 이게 가로나 사선 방향으로 되어 있는 주름, 세 번째 눈가주름으로 연결되는 이러한 주름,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눈가주름과 눈밑주름의 치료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보톡스가 있습니다. 보톡스는 눈가주름 중에서 표정주름을 잡는 데 가장 기본입니다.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눈가주름은 어느 정도 있는 것이 사람을 웃는 인상, 너그러워 보이는 인상을 가지게 하기 때문에 과도하게 잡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표정주름이 어느 정도는 제압이 되어야지 반복적인 눈 주변의 움직임, 눈의 깜빡거림으로 인해 심해질 수 있는 이러한 잔주름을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표정주름이 심한 경우에는 어느 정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눈밑주름 중에서는 앞에서 설명한 것 중에 첫 번째인 눈 안쪽의 세로 주름과 세 번째인 눈가 주름으로 연결되는 부위는 어느 정도 호전을 기대해 볼 수는 있지만, 두 번째인 눈 밑쪽의 주름, 우리가 뭐 가로나 특히 사선 방향의 경우에는 보톡스로는 큰 효과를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눈 밑쪽의 주름의 경우에는 피부의 진피층에 투여하는 더모톡신, 우리가 스킨보톡스라고 알려져 있죠. 이러한 것을 투여해 볼 수가 있는데, 피부 진피층의 농도가 낮은 보톡스를 눈 주변에 놔주어 잔주름과 함께 표정주름의 어느 정도의 개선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아이써마지가 있습니다. 눈가 주변이 신체 중에 가장 얇은 부위이고 안에는 중요한 안구라는 구조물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얕은 층에는 집중적으로 고주파를 주입할 수 있게 써마지 중에서 아이써마지라는 팁이 따로 있습니다. 눈 안에 아이 쉴드를 껴고 눈가나 이제 눈 밑, 눈꺼풀 위쪽까지 고주파를 그 피부층에 맞게 집중적으로 주입을 해서 탄력을 증가시키고 잔주름을 개선시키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리쥬란 힐러 아이가 있습니다. 리쥬란 힐러는 지난 편에도 제가 따로 언급을 했었지만 연어의 정소에서 추출한 디엔에이 조각으로 이루어진 폴리뉴클레오타이드입니다. 인체 적합성이 높다고 알려져 있고 열에 매우 안정적이고 이물 반응을 나타내지 않는 물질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중에 눈가주름이나 눈밑주름용으로 나온 리쥬란 힐러 아이의 경우에는 잘 퍼짐으로 눈밑 쪽에서 뭉침 없이 안전하게 시술할 수 있어서 우리 눈밑 잔주름과 피부톤, 피부결 개선을 위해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아이울세라입니다. 울쎄라는 하이푸라는 초음파를 이용한 장비로 제가 예전에 영상들에서 자세하게 언급을 했었습니다. 그 중에서 일 점 오 밀리미터 팁이나 삼 점 영 밀리미터 팁을 이용해서 콜라겐의 수축과 변성을 이용해서 피부 탄력의 개선과 잔주름의 효과를 나타냅니다. 자, 다섯 번째는 녹는 실이 있습니다. 녹는 실의 종류가 요즘 굉장히 다양한데 다양한 종류의 녹는 실을 사용을 해서 아래층의 콜라겐을 증가시켜서 잔주름의 개선 및 볼륨감을 좀 채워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섯 번째는 피코프락셀 레이저가 있습니다. 피코프락셀 레이저의 경우에는 크게 엠엘에이와 디오이라는 방식이 있는데 피부 표피의 손상을 최소화하고 안쪽에다가 작은 구멍을 만들어줘서 그 구멍에서 새로운 콜라겐 합성을 유도를 해서 그 부분을 메꿔지도록 하고 피부 탄력을 높이고 잔주름과 모공 축소에 도움을 줍니다. 자, 지금까지 눈가주름과 눈밑주름이 무엇이고 치료 방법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주변의 피부과 전문의 선생님과 충분한 상담 후에 본인에게는 어떤 치료가 맞는지 결정하는 것이 중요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제까지 연세더셀피부과 원장 심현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